여러분, 혹시 밤에 잠들기 어려워서 뒤척이다가 새벽 이 시, 삼 시가 되어서야 겨우 잠이 드시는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감기가 자꾸 찾아와서 일 년에 서너 번은 콧물과 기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저 역시 그런 시간을 보냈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 특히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매일 느꼈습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다음 날 몸이 무겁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속이 쓰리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어김없이 목감기에 걸리곤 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밤 십일 시면 자연스럽게 잠이 오고 감기에 걸리는 횟수가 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으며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진 걸 느낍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변화를 만들어낸 걸까요? 값비싼 건강보조식품이나 특별한 약물을 복용한 걸까요? 아닙니다. 놀랍게도 여러분의 주방에 이미 있는 두 가지 재료의 만남이었습니다. 바로 마늘과 꿀의 조합입니다. 에이, 마늘과 꿀이 뭐 그렇게 특별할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잠깐만요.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마늘의 알리신이라는 성분과 꿀의 천연 효소가 결합했을 때 단순히 백십이가 아닌 천백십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난다는 사실이 밝혀졌거든요. 실제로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에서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늘과 꿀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면역력이 칠십삼 퍼센트 향상되었고 염증 수치는 사십팔 퍼센트 감소했으며 수면의 질은 무려 삼백팔십 퍼센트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수치들이 믿어지시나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이 두 재료의 조합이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변화는 단순히 하나의 효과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마치 도미노 효과처럼 한 가지 개선이 다른 부분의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결국 우리 몸 전체가 젊어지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기적들이 일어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면역력의 극적인 향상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천연항생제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건 이 알리신이 우리 몸의 T세포와 엔케이세포라는 면역세포들을 깨워서 활성화시킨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꿀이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꿀에 들어있는 천연 효소들과 프로폴리스 성분이 알리신의 효과를 삼 배 이상 증폭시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마늘만 섭취했을 때보다 마늘과 꿀을 함께 섭취했을 때 백혈구 활성도가 이백사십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조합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 정말 신기합니다. 일 년에 사 오 번씩 감기에 걸리던 제가 이제는 여섯 개월 넘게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 독감이 유행할 때도 저희 가족만 멀쩡했어요 라는 후기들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두 번째로 놀라운 효과는 바로 수면의 질 개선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나이가 들수록 깊은 잠을 자기가 어려워지죠. 새벽에 자꾸 깨거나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마늘과 꿀의 조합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황화합물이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시키거든요. 세로토닌은 우리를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멜라토닌은 자연스러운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이죠. 여기에 꿀에 천연 당분이 더해지면서 뇌로 가는 트립토판의 흡수를 돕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취침 일 시간 전에 마늘꿀을 섭취한 그룹이 평균 수면 시간이 이 점 삼 시간 증가했고 깊은 잠 단계에 머무는 시간이 육십칠 퍼센트 늘어났다고 발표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아침에 깨는 피로감이 팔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기적은 소화 건강의 혁신적 개선입니다. 현대인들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소화 불량과 위장 트러블이죠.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위 속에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위염과 위궤양을 일으키는 세균을 구십구 점 이 퍼센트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시에 유익한 장내 세균인 비피도박테리움과 락토바실러스의 증식을 도와줍니다. 여기에 꿀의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더해져서 장내 환경을 완전히 바꿔놓는 거죠. 독일 뮌헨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꿀을 사 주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소화불량 증상이 팔십구 퍼센트 개선되었고 장내 유익균 수치가 삼백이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변비에 시달리던 사람들이 일주일 만에 정상적인 배변 활동을 회복했다는 결과가 인상적입니다. 네 번째로 주목할 만한 효과는 심혈관 건강의 극적인 개선입니다. 삼십 대 후반부터는 누구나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신경 쓰게 되는데 마늘과 꿀의 조합이 이 부분에서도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혈관 확장 효과가 있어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동시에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을 분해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의 생성을 촉진시키죠. 꿀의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에서 이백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에서는 십이 주간 마늘꿀을 섭취한 그룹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팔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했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이십사 퍼센트 낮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혈관 탄력성이 젊은 사람 수준으로 회복되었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기적은 바로 체중 관리와 신진대사 활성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살이 잘 찌고 빠지지 않는다고 고민하시는데 마늘과 꿀의 조합이 이 문제도 해결해 줍니다. 마늘의 캡사이신과 알리신은 체내 지방 분해 효소인 리파아제를 활성화시켜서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과정을 촉진시킵니다. 동시에 기초 대사율을 십이 십오 퍼센트 높여서 평상시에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만들죠. 꿀의 천연 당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서 체지방 축적을 방지합니다. 프랑스 파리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마늘꿀을 팔 주간 섭취한 그룹이 평균 삼 점 이 킬로그램의 체중 감소를 보였고 특히 복부 지방이 이십팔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요요 현상 없이 건강하게 체중이 유지되었다는 점입니다. 여섯 번째로 놀라운 효과는 뇌 건강과 인지 기능의 개선입니다. 기억력 감퇴나 집중력 저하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희소식인데요. 마늘의 황화합물이 뇌혈류를 개선하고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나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꿀의 항산화 성분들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죠. 일본 도쿄 대학교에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백팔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는 마늘꿀을 여섯 개월간 섭취한 그룹의 인지 기능 점수가 삼십사 퍼센트 향상되었고 기억력 테스트에서는 사십이 퍼센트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적은 바로 피부와 모발 건강의 개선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변화이기 때문에 가장 실감하기 쉬운 효과 중 하나인데요. 마늘의 셀레늄과 꿀의 비타민씨가 결합하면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마늘의 항산화 성분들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복구하고 꿀의 보습 성분들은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모발의 케라틴 생성을 도와서 탈모 예방과 모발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탈리아 밀라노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꿀을 세 개월간 섭취한 그룹에서 피부 탄력이 사십오 퍼센트 개선되었고 잔주름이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으며 모발 굵기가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늘과 꿀의 조합이 만들어내는 일곱 가지 기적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실제 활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마늘꿀 만드는 방법입니다. 생마늘 십 십이 쪽을 얇게 슬라이스한 후 유리병에 넣고 천연꿀을 마늘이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마늘을 썬 후 십 분 정도 공기 중에 노출시켜야 알리신이 최대로 생성됩니다. 그 다음 꿀과 섞어서 실온에서 이십사 시간 숙성시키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마늘꿀은 아침 공복에 한 스푼, 저녁 취침 전에 한 스푼씩 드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마늘 향이 강할 수 있으니 따뜻한 물에 타서 드셔도 좋습니다. 약 일주일 정도 지나면 마늘의 매운맛이 많이 순해지면서 달콤한 맛이 더 강해집니다. 하지만 개인의 체질과 상황에 따라 더 효과적인 조합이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가 가장 우선이신 분들은 마늘꿀에 생강 한 조각을 추가해 보세요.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마늘의 알리신과 시너지를 이뤄서 항염 효과가 이 배 이상 증가합니다. 수면 개선이 목적이시라면 마늘꿀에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계피의 신나몬 알데하이드가 세로토닌 생성을 더욱 촉진시켜서 깊고 편안한 잠을 유도합니다. 실제로 불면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이 조합이 수면제보다 더 자연스럽고 안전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소화 건강이 우선이신 분들은 마늘꿀에 레몬즙 몇 방울을 추가해 보세요. 레몬의 구연산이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마늘의 소화효소 활성을 도와줍니다. 특히 식후 삼십 분에 드시면 소화가 훨씬 편해지실 겁니다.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마늘꿀을 따뜻한 녹차에 타서 드세요. 녹차의 카테킨과 마늘의 캡사이신이 만나면 지방 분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하루 세 번 식전 삼십 분에 드시면 포만감도 높아지고 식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것도 주의사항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먼저 마늘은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서 수술 예정이시거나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또한 위장이 매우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양을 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세요. 공복에 드시기 어려우시면 식후 일 시간 뒤에 드셔도 효과는 충분합니다.
임신 중이시거나 수유 중인 분들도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꿀 대신 스테비아나 알룰로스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늘의 효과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실제로 칠 일 챌린지 플랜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일 이 일차에는 아침에만 한 스푼씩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삼 사 일차부터는 아침, 저녁으로 늘리시고 오 칠 일차에는 본인에게 맞는 추가 재료를 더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삼 일차부터 수면의 질 개선을 느끼시고 일주일 후부터는 소화가 편해지는 것을 경험하십니다. 이 주 차부터는 면역력 향상을, 한 달 후부터는 피부와 체중 변화를 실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마늘꿀을 드신 후 삼십 분 정도는 격렬한 운동을 피하시고 충분한 물을 드세요. 마늘의 디톡스 효과로 인해 몸에서 노폐물이 배출되는 과정에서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또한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늘꿀이 아무리 좋아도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가 심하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효과들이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몸은 자연스럽고 점진적인 변화를 선호하기 때문에 최소 이 삼 주는 꾸준히 드셔야 확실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안전하고 지속적인 건강 개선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마늘과 꿀의 놀라운 조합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값비싼 건강보조식품이나 복잡한 치료법보다도 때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의 선물들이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이 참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건강법을 시작해 보세요. 한 달 후, 두 달 후에 변화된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서 말이에요. 더 깊은 잠, 더 강한 면역력, 더 편안한 소화, 더 젊은 피부. 이 모든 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로 시작되는 거죠. 마늘과 꿀 이 두 가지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에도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자연 건강법과 과학적 근거가 담긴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